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백육십칠 페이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타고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예, 개인적으로 날마다 큐티하시는 분들은 본문이 약간 다른가 이런 생각했을 겁니다. 예, 토요일 본문하고 월요일 본문 합한 겁니다. 토요일 날 우리 이한희 목사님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하셔서 이 부분 안 했기 때문에 제가 같이 그렇게 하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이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그 이튿날에 했으니까 그 전날 사건을 보면 그, 금요일 새벽에 한 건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수님 이 나사로가 부활한 잔치하는 장면, 마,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향유를 붓고 하는, 그런데 베다니가 멀지 않았기 때문에 나사로 장례식 보러 왔던 사람들, 또 살아났다는 이야기 듣고 소문 들은 사람들, 예루살렘에 왔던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 나사로의 부활하는 사건이 온 예루살렘에 소문이 나게 됐어요. 그래서 심지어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이제 군중들의 지지를 받고 기적이 나타난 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상해가지고, 그래서 예수라고 하는 사람 어떻게 제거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하고, 심지어 나사로도 죽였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게 신앙인이 아니죠. 자기들의 어떤 종교적인 기득권, 그걸 지키기 위해서 아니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을 다시 죽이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잘 살펴보면 진실된 신앙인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송하고, 그렇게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도 자기에게 손해가 되면 기분이 나쁘고, 여러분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것이고 목사도 그럴 수 있어요. 내가 교회를 하고 있는데 우리 이웃 교회들이 막 부흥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쁘잖아요. 이웃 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 나라 그래야 되는데 괜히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왜? 우리 교회는 잘 부흥 안 하거든. 우리 교회는 부흥 안 하는데 한단 말이에요. 제가 순장을 하는데 아 다른 순회는 막 역사가 나타나는데 나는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괜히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고 기분이 나쁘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내 마음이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의 마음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잖아요. 그것은 나사로만 살아난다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부활과 생명의 역사가 있을 수 있다는 그거잖아요. 근데 그걸 딱 착각해가지고 왜 하나님이 딴 사람은 복 주고 난 안 주느냐 이렇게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야곱과 에서가 이것 때문에 틀어진 거 아닙니까? 야곱은 형이 장자고 자기가 장자의 복을 받지 못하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빼앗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미 자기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했습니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렇게 했어요. 이 야곱이 그걸 제대로 알았더라면 형하고 싸울 필요가 없어요. 자기가 동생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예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걸 나중에 깨닫죠.
그걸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나사로가 살아나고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르니까 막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의 태도와 예수님의 태도는 완전히 상반됩니다. 예수님은 지금이야말로 그 어느 때보다도, 저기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변방에서 수천 명이 따르고 떡을 먹고 막 기적이 나타났지만 예루살렘에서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 같지 않았는데 드디어 수도 예루살렘에서도 나사로의 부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환영하고 난리가 났어요. 이제 그 이튿날 예수님이 이제 나사로가 살아난 것까지 소문이 나서 막 몰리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입성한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다 하더라. 소문을 듣고 막 종려나무 가지, 올리브 가지를 꺾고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라고 하는 말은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호세아, 호산나, 여호수아, 예수아 다 같은 말입니다. 구원이라는 뜻이죠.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구원. 호산나 하는 것은 청유형으로 구원하소서. 그렇게 뭐라고 구원하소서 합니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그렇게 왕이라 그랬어요. 이 말은 메시아란 말이에요. 지금 왕이 있잖아요, 헤롯 왕이. 여러분, 헤롯 왕이 그 헤롯 왕의 아버지 헤롯 왕 때, 어, 할아버지 때입니까? 그때 예수님 아기 예수가 태어났는데 동방에서 박사들이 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자가 어디 있냐 하니까 난리가 난 거야. 자기가 왕인데 또 딴 놈이 왕이야. 그런 이 굉장히 폭발적인 언어예요. 지금 왕이 있는데 예수님을 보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시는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주의 이름으로. 이 말은, 이 주라고 하는 말은 여호와를 하는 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끝난 거예요. 그 어떤 왕보다 하나님이 보내신 왕이잖아요. 사울왕을 제치시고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극존칭이고 이제 자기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왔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오신 거예요. 안 맞잖아요. 왕인데 백마를 타거나. 그런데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지 말든지. 왜? 예수님 이미 왕이시고 사람들이 왕이라고 한다고 해서 왕이 되는 것도 아니고 왕이 아니라고 해서 왕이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고 해서 내가 그 무시하는 사람이 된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박수갈채를 친다고 해서 내가 박수갈채를 치는 그 사람이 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인정하시느냐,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로다.
항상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는 자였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셨도다. 그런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전혀 개의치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이제 예의가 있으니까 깔끔하게 입고 예의가 있으니까 좀 이렇게 꾸미는 것이지만 그것에 너무 신경을 쓰시면 안 돼요. 그죠? 저는 젊은 시절에 특히 그게 심해서 이렇게 뭐 외모에 너무 신경 안 쓰는데 어느 목사님이 나를 보고, 아, 권 목사 좀 꾸미고 다니라. 어, 뭐 우리가 뭐 꾸미고 다닐 일이 뭐 있습니까? 중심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아, 성경도 봐라. 성경도 있잖아. 성경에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어허, 사람은 외모를 본다고 안 했나? 저는 그렇게 적용하시는 분 또 처음 봤어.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런데 그분은 사람은 외모를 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후줄근하게 다니면 너 인정받지 못한다, 그렇게 말하시더라고. 그래, 어, 어, 그렇구나. 우리 예의를 차릴, 차릴 건 차려야 되죠. 단정하게 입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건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 모양이나 행체가 아니라 그 중심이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 왜 나귀를 탔습니까? 뭐 유세한다고 일부러 그렇게 한 것도 아닙니다. 왜? 구약에 그렇게 예언했기 때문에. 시온 딸아 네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세상의 왕들은 군림하고 큰소리치고 유세하고 드러내지만 내 왕은 겸손하다. 예수님께서 죽으시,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내가 주와 스승이 되어서 너희들의 발을 씻긴 것을 기억해라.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에는 그 리더십이 다릅니다. 천사가 우리 시종을 든다 하니까 천사가 영 우리보다 못한 존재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천사는 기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시종되는 것을 기뻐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집에서 어머니가 자식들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어머니가 기분 나쁜 적이 없습니다. 사랑하고 섬기기 때문에. 우리의 메시아는 그런 분이십니다. 늘 우리 뒤치다꺼리를 하시면서도 그것 때문에 뭐 이런 놈들이 있나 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다 내놓아도 아깝지 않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주님을 찬송해도 아쉬운 것이 없습니다. 왜? 그분이 먼저 나를 사랑하시고 그 크신 왕께서 나를 위해서 낮아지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다. 그런 부유하신 분인데 우리 때문에 가난해지셨다. 왜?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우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그것을 보여준 것이죠. 무리들은 막 호산나하고 막 올리브, 감람나무 가지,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난리를 해도 이 뭐 예수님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 아버지께서 가라고 하신 그 걸음을 가는 것이죠. 왜? 이 걸음의 끝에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저들이 날 보고 왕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왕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은 어떤 왕입니까? 그 백성의 죄를 대신 지고 갈 왕입니다. 책임지는 왕이죠. 저들이 날 높인 만큼 나는 저들을 위해서 죽어야 되고 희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저 사람들 왜 저렇게 왕이 호산나 호산나. 그것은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시온 딸아, 네게 왕이 임하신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왕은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타신 분이다. 그 새끼를 타시고. 그렇죠? 지금 예수님의 인기는 절정입니다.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봤다는 거지. 이야, 냄새나던 썩어서 나으리 됐는데 그 죽었던 나사로가 벌떡 일어나서 어떻게? 나사로야 나오라! 그 예수님 말씀 듣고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얼마나 난리가 나겠습니까, 여러분? 뭐 그냥 그렇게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으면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습니다. 기적이 나타났으니까 사람들이 뭐 했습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자기를 자랑하거나 떠들거나 들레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하십니다. 왜? 이게 높아지려고 하신 게 아니고 죽으려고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 왜 이렇게 자기 죽음은 떠들썩하게 십자가를 하십니까? 그 죽음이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요, 그 죽음이 사적인 개인적인 죽음이 아니라 공적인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고 죽었을 때 그 죽음을 그냥 사적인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우리 민족의 울분과 우리 민족을 담아서 가서 죽이고 자기 죽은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이 그 행동에 담긴 의미죠. 예수께서는 자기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그냥 유대인들의 미움을 받아서 권력투쟁의 희생물이 되었어 그런 죽음이 아닙니다. 그 죽음은 천하 만민을 위한 죽음이기 때문에 평소에 예수님이 자기가 하는 것에 대해서 나팔을 불거나 들레거나 자랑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이 죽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헬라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렇죠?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왜 헬라인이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옵니까? 이제 이것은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보느냐? 민족으로 보느냐, 종교로 보느냐? 그죠? 민족으로 본다면 아브라함의 후손이 유대인입니다. 종교로 본다면 모세 율법을 따르고 할례를 받고 그걸 믿는 사람들이 유대인이 됩니다. 이 헬라인이라는 사람들은 민족적으로는 헬라인이지만 유대교를 믿는 혹은 유대교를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헬라인이지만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절기를 지킵니다. 구약의 율법만 따른다면 이방인들이 이렇게 믿고 따르는 것은 참 드물고 특별한 일이죠. 그러나 구약에도 성전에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방인의 뜰이 뭡니까? 이방인들도 와서 기도하는 거죠. 예수님이 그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치들이 양을 팔고 비둘기를 팔고 동전을 받고 하는 것을 보고 너무 화가 나서 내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 이 만민이란 말은 유대인만 아니고 이방인들조차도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마음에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로 온 자들이 기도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 이방인의 뜰입니다. 명절에 헬라인들이 왔는데 그 헬라인들은 구약을 알고 성전을 알고 율법을 알아서 유월절에 참여하려고 유월절에 이방인의 뜰에서 기도하려고 왔는데 예수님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만나보고 싶은 거예요. 빌립에게 찾아갔습니다. 빌립은 안드레를 만나고, 야, 이 이방인인데 예수님 만나고 싶다는데 이 면회가 가능하겠나? 두 사람이 그 사람들 데리고 예수께 온 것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님 대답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자, 봅시다. 영광을 얻는 게 뭡니까? 죽는 겁니다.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 표현은 아주 재밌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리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무슨 뜻이냐? 죽으러 간다는 뜻입니다. 내가 십자가를 지러 간다. 왜? 예수님이 죽어야 우리의 처소가 예비되기 때문에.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 된다. 어떻게 영광을 얻습니까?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잔을 마시는 것을 통해서. 주님 그걸 분명히 아셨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이 엄마하고 와서 예수님 오른편 왼편 우리, 우리 앉혀주세요 하니까 그 자리에 앉으려면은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거는 그걸 통해서 받는 거라. 아, 받겠다고. 그래? 그럼 내가 과연 그렇게 마시고 세례를 받을 건데, 그러나 그 자리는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서 마련했는지 모르겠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은 영광을 받는 길은 십자가를 통해서 가는 길인 것을 알고 계셨고, 아버지 집에 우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려면 누군가는 그 처소를 예비하기 위해서 죽어야 되는 것을 알았어요. 그 표현입니다. 요한복음 전체를 여러 번 보시면 그건 그게 느껴질 겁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리고 그 다음 말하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얻느니라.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것이 인자의 영광입니다. 한 사람이 죽어 천하 만민을 구원하는 것이죠. 의로운 자로서 불의한 자들을 위해서 죽음으로 불의한 자가 구원 얻게 하는 것이 인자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왜 이 말씀하셨느냐? 이제 헬라인까지 찾아온 거예요. 드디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이 천하 만민을 위한 죽음인 것을 하나님이 증거하심을 알았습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시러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이거, 이것을 이제 해석이라 하기도 하고 의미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역사의 의미가 무엇이냐? 그것을 우리는 구속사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는 것이죠. 왜 그렇게 했느냐? 뭐 지금 논란이 되는 게 윤석열 총장이 지금 사표를 내고 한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아, 그냥 그동안 너무 피곤해서 막 이제 그만하려고 임기 남았지만 쉬고 싶어서 했는지 했는 것이냐? 뭐 정치를 하고 싶어서 대권을 노리는 것이냐? 그건 설이 분분하잖아요. 그 행동에 대한 의미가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셨는가? 왜 이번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환영하고 하는데 안 말렸어요? 유대인들이 와서 아니 저, 제 애들이 저 어? 애들이 어디 함부로 말하나? 무슨 호산나 다윗 자손 하나님이 보내신 왕이요 뭐 그런 이 좀 심한 말 하는 거 아닌가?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아이들의 입을 막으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돌들이 외칠 것이라고. 왜? 지금은 외쳐야 할 때이기 때문에. 지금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것이고 그것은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여 호산나 하는 이 표현이 예수님의 표현으로는 저겁니다. 복되도다, μακάριοι, οἱ, πτωχοὶ ἐν πνεύματι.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도다 하는데 복되도다 하는 게 이게 그 제가 전에 말씀드렸나요? 헬라어를 전공한 제 친구가 최근에 와서 이 컴퓨터가 발달하니까 성경에서 나타나는 그 언어를 쓰는 그 시대의 모든 문서를 컴퓨터에 다 집어넣고 용례 그 말이 언제 써졌느냐, 복되도다 하는 말을 찾아보니까 로마의 장군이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원로원에서 그를 황제로 높인단 말이에요. 황제로 임명됐어. 그럼 그가 이제 전쟁에 승리하고 황제가 돼서 개선문을 들어올 때 모든 청중들이 확 박수를 치면서 마카리오이 복되도다, 영광스럽도다. 그 장면하고 같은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떤 자가 복되다 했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그죠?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은 자가 복이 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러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호산나, 다윗 자손이요, 이스라엘의 왕이요, 가만히 계신 거예요. 말리지 아니하고 저거 안 말리나 하는 사람들에게 아이들의 입을 막으면 돌들이 외칠 것이라. 왜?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께서 손뼉치고 영광을 드러내시고 높이고자 하는 길이 어떤 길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절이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이 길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오늘 본문 아니지만 그 다음 절에 보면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금 죽으러 간다는 뜻이죠. 여러분, 이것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우리가 가는 길은 십자가의 길이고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는 길입니다. 힘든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정하신 길이고 그 길이 영광의 길이고 죽어야 사는 길인 것을 아는 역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세상은 알지 못하죠. 이것을 우리는 믿음의 비밀이라고 합니다.